Hi 친구, 오랜만. How are you?
오랜만이다. 나 잘 지내. 괜찮은 거 맞아? 응, 나 괜찮아.
머리가 안 괜찮을 땐 hauhairpack.
바르는 건가?
헤어팩이야. 바르는 거 아니고 쓰는 거야. 지금까지의 팩과는 차원이 다른 쓰는 팩이지.
아, 냄새 진짜 좋다. 이제 머리에 쓰면 되는 거야?
샴푸로 머리부터 감는 거야.
이제 쓰면 돼?
응, 너처럼 머리가 큰 사람도, 쏘리, 너처럼 머리가 긴 사람도 다 쓸 수 있도록 혜자 같은 에센스 양 준비했어. 인공색소, 파라벤, 페트롤타튬.
어? 그것도 들어갔다고?
아니, 뺀 거야. 보습, 윤기, 탄력에 좋은 성분이 그 빗자루에 오롯이 전달되지.
아니, 근데 고작 20분 이러고 있는다고 효과가 있어? 나 비싼 팩이란 팩은 다 해봤는데. 광고는 믿을 게 못 된다고.
푸석한 모발, 가늘어진 모발, 손상된 모발, every 모발을 살려줄 팩이지. 임상실험 결과도 봐. 큐티클 개선 25% 보이지? 집에서 트리트먼트 맨날 한다고 머리카락이 건강해지디?
우와, 윤기가 살아있어. 샵에서 클리닉 받은 것 같아.
너뿐만이 아니야. 써본 사람들의 극찬. 너만 모르고 있었다고. 더 대박인 건 뭔지 알아? 제대로 사용했는데도 효과가 없으면 100% 환불이래.
나 이제 괜찮아?
그 어떤 것도 소용없었다면 hauhairpack.